안녕하세요, 가토입니다. 오월 십오일 업데이트 내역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각인서 원정대 통합. 각인 효과가 원정대 단위로 통합이 되었어요. 이렇게 부캐로 돌아와 보시면 이제 원정대 내에 다른 캐릭터들이 배웠던 각인서들을 모두 공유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직업과 상관없이 모든 클래스에서 직업 각인서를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고요. 직업 각인서는 대부분 시련의 회랑을 돌아서 나오는 보상이나 해적주화 만 삼천 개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재화가 많은 캐릭터로 배워놓으시면 이렇게 직업 각인서도 같이 공유가 되도록 이렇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피브이피 경쟁전 시즌이 새롭게 오픈이 되고요. 경쟁전 시작 점수는 지난 시즌에 비례해서 조금씩 조정이 됐고요. 주간 승급제가 운영이 되는데 이제 피브이피 계급이 무급까지 확장이 됐고요. 계급을 유지하는데 또 계급 점수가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이게 무슨 보상이 따로 있는지는 어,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 용기의 조화가 높은 계급을 달성할수록 더 많은 양의 보상을, 어, 이제 획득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용기의 조화로는, 어, 칭호도 획득할 수 있고 이런 아이템들, 이 일주일 동안 유지되는 오라, 그리고 승부사 각인서 이도 있고요. 어, 연계룬 상자, 해금석, 문장새김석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캐릭터 레벨을 오십을 달성하시면 이제 Alt K를 누르셔서 이렇게 난투전, 대장전 이제 개인 기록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자신의 기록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 있게 이제 피브이피 정보창이 생겼습니다. 자, 일부 아이템들이 원정대 귀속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부캐 키우시는 분들 아마 재료들이 많이 모자라실 거예요. 뭐 장인의 망치, 해금석, 뭐 각인도구, 그리고 룬 상자, 그냥 일반 룬도 다 원정대 공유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마법가루까지 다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원래 레벨 이짜리 각인서는, 어, 원정대 귀속이 아니었는데 이 원정 레벨 이짜리 각인서도, 어, 원정대 창고를 이용해서 이제 다 옮길 수가 있고요. 큐브에서 실링을 두 배로 획득하던 실링 대폭발 이벤트가 일주일 연장이 되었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그냥 쭉 두 배로 했으면 좋겠어요. 로스트아크 샵에 신규 상품이 추가되었습니다. 트리시온의 패스, 점핑권을 캐시로 파는 그런 아이템이 나온 것 같아요. 프리미엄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액세서리도 주고요. 캐릭 슬롯 확장권도 나왔네요. 투지의 증표 획득량을 이제 더 획득할 수 있는 증폭의 전장의 물약도 있고, 어, 행운의 기운을 백 퍼센트 더 소모해서 추가로 일 회분을 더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열혈 기운의 물약도 추가가 됐네요. 실마엘 전장 편의성이 좀 개선이 됐고요. 어, 기존에는 이 게시판 앞에 가서 신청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길드 창을 열어서 이렇게 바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실마엘 전장 신청 같은 경우도 길드장, 부길드장만 신청이 가능했었는데 임원까지 도전 신청 취소가 가능하고요. 어, 토벌 입장한 상태에서 이제 길드원 초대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도-, 토벌전 길드 대전 도전 신청 일정도 기존에는 열리는 날에만 도전 신청이 가능했는데 수요일에서 일요일까지 쭉 도전 신청이 가능해졌고요. 어, 길드 대전 진행 시간도 이십 분 간격이었는데 이제 십오 분 간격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추가로 증명의 전장과 관련된 업적, 업적과 칭호 같은 것들이 이제 추가가 되었어요. 아, 원정 대행진 언제 나오는 거냐?